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갑니다. 말씀을 읽다가 삶의 변화의 빗줄기가 비춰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정돈하는 토요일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음성을 담아주시고 내 안에 하나님 사모하는 마음 주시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말씀을 들을 때 깊이 깨닫는 은혜가 꼭 있게 하여 주옵소서. 깨닫기만 하는 인생이 아니라 깨달음을 삶으로 바꿀 수 있는 성령의 능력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2월 8일 하나님의 말씀 시편 38편 다윗의 기념하는 시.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헤아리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15절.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시편 38편은 다윗이 자신의 죄악을 생각하며 참회하는 시라 생각이 듭니다. 그가 고통받으면서 아, 내가 주님께 진노를 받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 고백을 하면서 주님, 다시 한번 나를 살펴주옵소서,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그런 고백을 하는 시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삶에 깨달음의 지혜, 그리고 다시 한번 주님 붙잡는 그런 믿음 허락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레위기 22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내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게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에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10절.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도 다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렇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것이며 제사장의 딸이 일반인에게 출가하였으면 거제의 성물을 먹지 못하되 만일 그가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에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 몫의 음식을 먹을 것이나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 14절. 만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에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그들은 속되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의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언제인가 제 후배 목사의 친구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는 불교인으로 스님의 삶을 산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의 이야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때가 되면 불자들이 사찰에, 절에 바치는 예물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물이 얼마나 좋은지 자기는 태어나서 그렇게 좋은 과일이나 그런 좋은 것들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부처님께 그런 걸 드려야 된다고 말하면서 가져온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는 흠이 없는, 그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것 드리는 게 마땅할 거예요. 불자들도 그렇게 드린다는데 살아계신 하나님께 흠 있는 것을 어찌 드리겠어요? 흠이 있는 것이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한다. 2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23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4절 유월절과 무교절 얘기예요. 방금은 안식일에 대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힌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여러분 23장 9절부터 등장하는 절기는요, 초실절이죠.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가서 제사 드리는 거예요. 초실절, 처음 열매, 첫 열매, 초실이죠. 그 초실절을 지키는 것. 15절부터는 칠칠절이에요. 칠칠절은 곡식을 수확하기 시작한 때부터 7주를 세어서 77, 49, 그래서 오순절과 연결되죠. 그게 칠칠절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15절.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효를 채우고, 여러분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그날 초실절로부터 일곱 안식일 7, 7, 그래서 수효를 채우는 것 칠칠절입니다. 16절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수소 1마리와 숫양 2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숫양 2마리를 화목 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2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자, 여러분 벌써 절기가 많이 나왔어요. 안식일, 이것도 절기였습니다. 그 다음 유월절, 유월절 다음 날부터 무교절이 시작돼요. 그러니까 15날 말이죠. 첫째 달 15날이 무교절. 그리고 난 다음에 초실절을 하는 거예요. 곡물의 첫 이삭. 요게 전부 다 3, 4월에 있었던 때예요. 그리고 49일을 지나면 3, 4월이니까 5, 6월이 됩니다. 자, 21절까지 들었어요. 22절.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23절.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남겨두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뒤에 이어지는 23절의 말씀 한번 들어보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이것이 나팔절이죠. 나팔을 분다. 그래서 나팔절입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종교력에 의하면 일곱째 달이지만 첫 달입니다. 그것이 일곱째 달이 바로 첫 번째 달이 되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 이것은요 그날이 처음 날이에요. 설날 같은 거죠. 자, 조금 날짜가 안 맞는 듯 하지만요. 아, 일곱째 달은 유대인의 첫 번 달이나 마찬가지다. 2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흐렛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대속죄일 7월 열흘 날. 근데 이 7월이 첫 번째 달이라 그랬죠. 말하자면 설날이 되는 날이죠. 그 첫 달 열흘 날이 대속죄일. 자, 초막절 이제 갑니다. 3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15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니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사실 초막절은요, 포도나 감람나무의 열매 올리브죠. 그것을 거두어 드리는 수확의 절기를 초막절이었어요. 근데 그 초막절이 어떤 의미로 나중에 발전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면서 그날 초막을 지어놓고 하늘만 쳐다볼 수 있도록 하늘 보이는 쪽에 지붕이 뚫어져 있어요. 그쪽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배했던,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을 기억했던 그게 초막절이라고 불러왔어요. 자, 37절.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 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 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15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랬죠? 들으셨죠? 초막절이 원래는 수확의 절기를 기념하는 절기인데 이것을 더 확장시켜서 초막에 거주하던 광야의 삶 기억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되짚어보는 그런 절기였죠. 마지막 44절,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아멘.
많은 절기, 이것은요, 하나님을 만나는 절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절기죠. 그래서 이 절기라는 말은 원래 축제라는 뜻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안식하게 한 것도 축제의 날이고요. 하나님의 유월절의 기적을 경험하게 또 생각하게 하는 것도 정말 기적의 사건을 기뻐하는 절기고요. 그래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급히 들고 나왔던 그 놀라운 기적의 이야기도 똑같이 무교절, 첫 번째 곡식을 바치는 초실절, 그것이 그리고 50일째 되던 초실절 이후에 50일째 되던 그날이 칠칠절인데요. 이때는 첫 번 수확한 밀을 드리는 때거든요. 초실절은요, 첫 수확한 보리고요. 칠칠절은 오순절, 그것은 첫 수확한 밀 수확의 축제였고요. 그들의 새로운 시작 나팔절이고요. 그리고 그달 열흘날에 모든 백성들의 죄를 다시 한번 사하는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이요. 자, 이 축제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